계속 녹화하는 걸 까먹네요.
안 해도 돼요.
해서 올릴 거예요.
물론 그런 꿀잼 그런 걸 놓친 거 좀 아쉽긴 하죠.
저 근데 저번에 한 거는 뭐야?
어, 사람!
어디 어디 어디?
W, W.
어, 오케이, 확인 확인. 올라와 봐, 씨. 아, 카구팔 진짜 못 써먹겠다. 너, 너 양각 잡혔어. 아, 카구팔 진짜 못 써먹겠다.
어디 보여요? 나 안 보이는데.
네. 아, 카구팔 진짜 못 써먹겠다. 어.
좀, 좀 돌아가면 거기 있으세요. 거기 있으세요. 계속 어그로 좀 끌어주세요.
네. 두 명이다.
거기 두 명, 둘 다 있어요?
어우씨. 아파. 어, 헤드샷, 킬. 아, 딱.
저기 살릴 때 죽이지.
올라간다. 아, 탄속, 미친.
살릴 때 죽이지, 살릴 때.
오케이. 어딜 우리를 건드려. 와, <laughs> 정확히 정수리에 머리가 뚫렸다. 사 배율 필요하세요?
어, 있으면 좋죠, 사람.
와, 근데 저 방금 전에 끌, 끌어치기 꽤 했어요. 카구팔도 꽤 재밌네요.
자, 잘했어요.
<laughs> 아니, 너무 그렇게 다급하게 할 필요는 없으시고, 한 번만 말하는 거잖아요. 음, 세 번 이상 했을 때 그때 말하세요.
와, 얘는 근데 파밍이 진짜 좋다.
왜요? 얼마나 좋길래?
카구팔도 있고, 엠포도 있고, 무슨
오,
힐템을 좀 드릴게요. 진통제 세 개 드립니다.
어, 에스엘 치크 패드는 없네, 근데.
아니다, 진통제 두 개 드릴게요.
어, 어,
구상 몇 개요, 훌륭히.
저 연계예요. 왜, 왜, 왜?
아, 붕대도
어, 안 해. 엄마 연휴인데쯤 재밌게 놀면 안 될까? 나쁘다. 상처받았어.
제가 아래, 아래, 아래 다 챙겨 제가 드린 거니까.
네네네.
이제 자기장 가야 돼요.
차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.
여긴 없어요.
오, 카구팔도 은근 좋네. 이제 카구팔에 맛들리면 된다. 붕대가 없구나.
저기 삼토바이 하나 있었으니까.
어디요?
이쪽에요. 도로에 삼토바이 하나 있었어요.
음, 그러네.
와, 사람인 줄 알았네. 모니터를 바꾸니까 확실히 시야가 넓어진 것 같긴 해요.
여기 안 털었는데.
음, 털고 가죠, 뭐. 자기장 바로 앞인데. 뭐 있어요?
이레펠 대용량 데킥 S, 에스엠지.
에스엠지. 움프 안 쓰셔요?
이들 움프 쓰고 있어요. 이미 달았어요. 저는.
아.
오케이, 갑시다. 레드 도트 있으면 좋을 텐데. 홀로그램이라.
음, 레드 도트 드릴까요?
와, 이거 너무 작아졌다, 홀로그램. 와, 진짜 별로네.
레, 레드 도트, 레드 도트 드릴까요? 레드 도트 드릴게요.
남아요?
예, 저 안 써요, 안 써요. 에이케이엠 삼 배율이나 쓰게요.
아, 좀 그런데.
왜요?
어, 여기 아니잖아.
괜찮아요. 어,
여기 아니잖아.
또 갑분싸 해버릴 뻔했네.
나가는 길이 어디야?
조심히 운전하시죠? 어, 미니버스다.
어, 뭐야, 뭐야.
어, 저기 구상도 하나 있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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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갑자기 앞을 지나가시고.
제가 인생의 지혜가 아직 많이 없어서 추락하여 사망했습니다. 아니죠. 어, 여기 길 끊겨있네. 어, 잠시만. 개 아깝다. 뭐야, 기어가 안 바뀌어.
아, 이거 무서운데. 레드 존 끝날 때까지 가지 말아야 돼. 여기 숨어 있어야지.
정확하게 삼십일 킬로미터 이하는 그 뭐냐, 내려도 데미지 아니래요.
어, 저번에 얘기했어. 일름님도 여기 숨어 있다 가죠. 혹시 모르니까.
내려요, 내려, 내려, 내려. <laughs> 오, 님 죽을 뻔함.
때렸다. 오. <laughs> 어, 근데 다 같이 있어서 나무 옆에 있을게요.
아, 왜요? 여기 있으면 안, 안 죽어.
아니, 바로 죽진 않잖아요. 거기 같이 있으면 다 같이 죽는데.
아, 왜요? 여기 위에 지붕인데.
그래도.
문 닫아.
야, 진짜 X축으로 조금만 갔으면 죽을 뻔했네.
됐다. 여기, 여기 사람 있을 수도 있어. 여기 사람들 은근히 잘 와서 있을 수도 있어. 아, 없네. 구명조끼잖아.
응. 사별 필요 없으니까 그냥 버릴게요.
어, 사별초 줘요, 그럼.
아, 네. 뭐야, 차 소리, 차 소리.
아, 오면 쏘지, 오면.
아니요, 오면 죽으니까 그렇죠. 하나 더 오네.
아, 오면 왜 죽어? 아, 오면 쏘지. 아깝다.
왜요, 왜? 여기, 어, 돌아온다. 돌아온다. 진짜 좋,
좆됐다고.
아, 음, 망했다고.
그냥 가네.
오케이.
어, 뭐야. 다른, 다른 차랑 부딪혔다. 쟤네 팀.
헐, 저격 한번 해봐야지. 오, 기절. <laughs> 개꿀잼.
근데, 어? 아, 내가 맞춘 거 일놈이 또 맞춘 듯?
<laughs>
저 차 뒤에 쏜 거 맞죠?
네네네. 아, 차 뒤에 안 썼는데.
네, 맞아. 살린다, 한 명. 차에 붙어서.
아, 이거 다리가 안 보이네.
잠깐만, 쟤네부터 잡아야 될 거야. 저기 사람 있어요, 삼십.
자칼님이라고요?
삼십에 사람 있어요. 일롬님, 저거부터 잡아야 될 것 같아요.
삼십? 삼십? 어디요? 삼십 어디? 삼십 쪽 안 보이는데?
돌에, 돌 뒤에.
돌 뒤에? 아, 오케이, 확인. 오토바이? 뭐야, 저기 시체 아니에요?
아니요, 돌 뒤에 있어요. 그 뒤, 그 뒤에 있어요.
음, 이상한, 이상한 포즈로 지금 누워있는, 아, 오토바이구나.
알아, 알아. 그러니까 그 뒤에 있다니까요. 저 한 대 맞췄어요.
아, 그래요?
언덕 아래로 내려왔다.
저 연,
왼쪽으로 내려왔어요, 왼쪽으로.
야, 카구팔 재밌네, 이거. 어, 있다.
이거 가야 돼요. 제 두 명, 두 명.
네.
한 대.
아,
하지만 잘하려면 리드 샷을 잘해야 되죠, 저처럼.
네네네네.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, 나쁘시네. 음, 저처럼 백티스로 끌어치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. 불피님은. 음, 백티스로 끌어치기 연습하니까.
근데 저희 버스 지켜야 될 것 같은데. 바퀴가 터질 것 같은데. 제가 숨겨놓은.
어, 제가 한번 볼- 어,
안 돼, 안 돼. 내려야 돼.
어, 저기 있네. 오십 쪽 언덕 위에 있어요. 한 대.
헤드를 맞춥시다.
네.
저희 슬슬 가야 돼.
아씨. 어, 기절.
어, 나이스.
아, 헤드, 이거, 이거 기목지하네요, 이거 카구팔.
네, 그렇다니까.
아, 진작에 알걸.
카브 쓰는 뭐 있어. 가죠, 저희. 쟤네 버리고. 쟤네 망했으면 어차피 차도 없어서.
오케이, 오케이, 갑시다.
앞에 버, 차, 버스 타세요, 버스. 저 이거, 이거.
네. 야, 기목지하네요, 이거.
버스 타세요, 버스.
버스 어딨죠? 아, 여기.
거기. 차 왔어요?
네.
어. 네.
야, 맞들렸다, 맞들렸어. 헤드샷 너무, 너무 좋다. 너무 재밌다.
어, 저 트럭으로 바꿔야겠다.
저거 지금 다친 거 아니에요?
어, 이거 아까 애들이 싸우던 곳 아니에요?
네, 그러니까요. 타이어도 몇 개 터졌을 것 같은데.
어, 근데 여기 새 차인데요?
어잉? 아, 타이어 터졌네.
아, 타이어 터졌다, 터졌다.
그러고 보니까 힐을 안 했네. 너무 재밌어가지고 카구팔.
그거 그러면 안 돼요. 그럼 한 방에 훅 가. 헤드 삼 렙에도 한 방에 훅 가.
오, 조심하세요, 우리.
와칸다 포에버.
와칸다 포에버! 음.
음.
밤에 너무 범베!
이범베! 이범베!
범베!
아,
사람 있나?
있으면 소름.
있을 수도 있어. 충분히 있을 수 있어. 아, 안 털어.
없어요?
Don't freeze. I never freeze.
<laughs> 안 돼요.
저 에스엠지 앞에 앞대가리 달고 있었네.
있으면 드릴게요.
Why are you running?
와칸다 포에버.
마이너스 십.
덕빌이네. 덕빌이란.
음.
음, 레닷 같은 거 없어요? 저 삼 배율 이거 연사는 좀 힘들 것 같은데.
아니, 아까, <laughs> 아까 레다 저한테 줬잖아.
어?
안, 안 돼요? 아, 안 되구나. 아쉽네.
아, 홀로그램이라 쓰시지. 그럼 제가 버린.
어, 뭐야, 저기 위쪽? 사람인가?
님 그거 숨 참고 쏘는 거 알죠?
네, 알, 알죠. 시프트 꾹 누르면 엄청. 저기 보급 있네요?
아, 나, 나 그런 것도 모르고 썼는데.
이백오십 쪽.
이게 뭐지?
저 우선 힐부터 함.
그러네. 한번 가볼까?
오토바이 있으면 오토바이 가지고.
근데 자기장,
에보니모. 근데
자기장 가야 되네. 아, 지금 차 타기 좀 그런데.
와, 근데 탄 효율은 카구팔이 제일이네요. 한 방만에 죽이니까.
저, 아, 차 타고 가죠.
난 제일 안 맞는 게 카우팔.
보급 쪽이요?
네? 아니요, 아니요. 자기장 안. 조금 먹었을 것 같아.
먹었겠죠? 근데 안 먹었으면 또.
한번 가볼까요? 그럼?
가보죠.
뎁스.
뎁스는 뭐 게임이에요?
오, 오.
그, 상어 대 인간, 이볼, 이볼브 같은 건데, 상어 대 인간으로 인간 사, 그 상어 둘 해가지고 사 대 이로 하는 거예요.
네. 있어요?
와, 안 먹었어.
어, 안 먹었어. 어, 진짜요?
엠케이 십사다.
엠케이 십사 써볼까? 써봐야지.
아기 상어 뚜뚜뚜 바닷속
팔 배 가져가요, 님. 님 팔 배 가져.
아니에요, 저 삼백칠십.
귀여운 뚜뚜뚜 아기 상어.
어? 아유.
왜요? 아,
안 타.
삼토바이 말고 이거, 이거 타시죠?
안 타.
안, 안 탈 거예요? 안 타도 되겠네.
삼토바이 안 탈 거임.
솔로.
어디 갈 거예요?
하나 빨아야겠다. 여기 앞에 가죠, 일단.
여기?
네.
라드리안.
장, 정거장 입력.
오, 여기 무슨 벽돌 같은 거 만드는 곳인가 보네.
뚜루뚜뚜루.
엄폐물이 많다.
여기 걸리려면 스폰지요.
뚜루뚜뚜루.
아, 여기 아닌가?
뚜루뚜뚜루.
아기상어?
뚜루뚜뚜루.
아, 삼 렙 세트임.
바닷속 뚜루뚜뚜루.
아기상어.
귀여운 뚜루뚜루 아기 상어.
어, 설마 또 보급이?
기모찌. 준비 완료.
가요? 어, 바로 앞에서 떨어졌네?
이번에 일롬, 일롬님 차례.
와깐다!
아니, 차 타지 말고 그냥 또. 아, 차 타고 가, 차 타고, 차 타고 가.
네, 엄폐물 있어야 돼요.
이번에 일롬님 이 삼 렙 뚝배기 드시면 돼요.
네.
구명조끼 먹었죠?
네, 먹었어요. 이쪽으로 오는 애들 네네네.
빨리 먹고 다시 돌아와요. 빨리 먹고. 진짜 후다방, 후다방.
오! 오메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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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. 에미사고다, 에미사고. 오케이.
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 오토바이 소리 안 난다.
에미사고 먹을까?
빨리, 빨리, 빨리 좀 해.
애들, 아드레날린 주사기랑. 오케이, 다 했어요, 다 했어요, 다 했어요. 어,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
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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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
뒤로, 뒤로, 뒤로.
우와!
와, 아파. 근데 진짜 못 쏘네.
아, 어디서 쏘는 거야?
뒤쪽에서도 쐈거든요, 지금.
아니야, 가야 돼요. 여긴 아니야. 아, 보였었는데 딴 맵에.
엄폐물 많은 곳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뒤쪽에서도 쏜 것 같거든요.
어!
급사하시는 중?
아, 어디서 쏘는 거야?
저희 한참 가야 되진 않구나. 좀 가야 돼요, 저희.
어, 무서워.
오케이, 사, 삼 렙 뚝배기. 엠케이 십삼. 사.
총은 뭐였어요? 에미사고였지.
예, 에미사고 별.
똥이네, 똥.
아, 근데 데미지 버프 받았어요.
오!
이인가 일인가.
가야 돼요, 가야 돼요. 일론이 버스 타고 저 삼토바이 타.
아, 네. 삼, 예, 버렸어요.
아, 맞다. 나 버렸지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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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버스 타기 싫은데.
버스 운전 좀 해주실?
버스도 타기 싫은데.
아, 느려.
삼토바이도 싫고 버스도 싫어. 이거 그냥 길 따라가죠. 버스는 길 따라가야 돼.
엠케이 십사 이게 딜이 엄청나가지고 이게 디엠알 중에서 제일 셀 거예요.
아, 뭐, 그쵸.
오십팔이었나? 데미지가.
그래야지.
오, 뎁스 꿀잼이네. 아! 오, 잡았다.
일론이 저랑 같은 라인에 앉으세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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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이게 더 좋은.
아니, 저랑 뒤, 제 뒤, 뒷자리.
아,
그럼 제가 돌릴 때 같이.
아, 오토바이 소리가.
트럭이다.
오.
아, 왜 그래요? 왜 그래? 아, 자꾸 깜짝 놀리네.
아, 깜짝 놀란다 진짜.
내려요.
아, 게임,
뭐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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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내려?
아니, 갓 뒷라인이라니까.
아, 게임하는데 너무 무섭잖아요. 아, 게임하는데 너무 무서운 걸 어떻게.
아야.
아, 고추샷 하나.
와, 잠깐만, 왜 이렇게 잘 던져?
탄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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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약.
카구팔 고추샷 한 번. 오, 바로 옆에서.
아, 잠깐만.
인샷 한 번.
버스 곧 터져.
아, 쟤 도망가는 거 봐. 오씨, 수류탄 또 던지네.
쟤도, 쟤도 카구팔이다. 다시 나무. 아야, 왜 이렇게 잘 쏴?
비상어, 비상어.
아니, 또 어디 갔지?
들어왔다. 한 명 들어왔다.
네. 연막 있는, 아, 연막 없네?
나왔다. 뭐, 연막 하나 뿌려요? 연막 트럭에 뿌리죠.
아, 연막 트럭에 뿌린 다음에 도망가면 될 것 같은데.
아, 수류탄 던졌네? 망했네.
아.
이 아저씨가? 이제 가죠.
아니, 아직이요.
오! 음.
아, 너무 힘들다.
왜냐면 돌아올 것 같거든요.
뭐야? 섬광, 섬광, 섬광.
아, 돌아온다니까? 왼쪽에 있어요, 한 명. 연막으로 가요.
어? 연막 없어요, 저.
아, 연막으로 가라니까.
아, 일 킬 했네, 그래도.